밥 먹어?
안녕하세요, 시원이에요. 요 근래 걱정이 좀 많습니다.
야옹, 밥 먹어? 지금 철거 공사 중이라 집이 개판입니다.
이쪽 장독대 철거할 때부터 깡마른 양이들이 나타나서 밥을 주기 시작했는데요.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괜찮아. 해치지 않아요. 밥 먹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오기 시작한 마른 양이들을 외면할 수가 없어서 사료를 줬더니
네가 밥 다 먹었어? 내가 또 와. 안녕.
한 마리야?
아니, 여기 두 마리 새끼 있어. 있어 위에.
야, 진짜?
응.
딴 데 가겠다.
어떡하니? 조그만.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한 마리 안 내려왔네?
새끼는 야, 그 와중에도 밥 먹겠다고 온다 야. 깨꼼? 아꼼? 얘 눈 깜빡거리니까 같이 깜빡거려. <laughs> 귀여워. 이쁘게 생겼어. 너 너무 이쁘게 생겼다. 응? 발도 하나는 검정색이고 하나는 노란색이고 양말은 발톱에만 신었냐? <laughs> 귀여워. 야검. 밥 먹어. 아저씨 갈게. 밥 먹어. 지금은 보시다시피 맛집이 되어버렸어요.
어쩌을까 나이. 새끼가 세 마리가 아니고 네 마리네.
흰거미 노랭이만 있는 줄 알았더니 흰거미, 흰노, 노랭이 이렇게 세 마리인 줄 알았더니 노랭이가 두 마리네. 오, 미쳐버리겠다. 저 보소, 저 보소. 저.
사료값도 문제지만 이렇게 사료를 주다 보면 개체수가 많아질 걸 알기에 더 걱정이 됩니다. 불쌍한 양이들을 내쫓기도 그렇고 일일이 한 마리씩 중성화 수술을 시키기에는 사료값을 감당하기도 벅찬 지금 어찌해야 할지.
어쩌다가 안 되네.
일전에 군청에 중성화 수술 비용을 지원받고자 담당자와 전화통화를 했었는데요.
길냥이들 그 중성화수술 비용 지원이 어떻게 돼요?
예. 예, 저희가 일단 뭐 단가는 이제 20만 원으로 측정돼 있는데, 예, 이제 보조 100%로 해서 저희가 이제 올해부터 사업을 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올해 사업은 다 끝나서 하시려면 내년 초에 신청, 예, 내년 때 신청하신 만큼은 저희가 이제 아마 될 겁니다.
예.
일단은 신청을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그 다음에 이제 파악을 해야 돼서.
이런 내용이었고,
흰거미는 진짜 안 나온다.
동네에 단 하나뿐인 동물병원 원장 선생님 전화통화에서는
군청에 물어보니까 올해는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럼 내년에 그럼 뭐 그 마리수에 제한 없이 다 뭐 100% 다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사업량 제한이 있어요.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저기 20마리 있거든요. 그 군청에다가 이제 요청은 많이 했는데, 이제 어차피 군청에서도 그걸 도에다가 요청을 하는 거고, 요청에서 최종적으로 이제 사업을 확정해서 내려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최종적인 판단 결정은 도에서 도청에서 하는 거죠. 공고 올라가자마자 어떻게 하셨는지 30분 만에 접수가 다 끝나버렸어요. 금방 끝나버렸어요. 너무 적으니까 그런 거예요, 사업량.
아이고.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추측컨대 내년 중성화 수술 비용 지원 사업의 수술 지원금이 확대될 것이나 현 유기묘, 그러니까 길냥이들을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료를 주면서 버티다가 내년 군청 지원을 기다린다. 두 번째, 매몰차게 내쫓는다. 세 번째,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사비로 중성화 수술을 시킨다. 네 번째, 입양을 시킨다. 세 번째, 네 번째는 좀 무리이긴 한데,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수술을 다 시킬 수도 없고. 흰거미 너 이 새끼 왜 그래? 흰거미. 이렇게 밥 달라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밥을 안 줘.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